우리가 어떤 사랑을 느끼거나 사랑하고 싶은 욕구가 있거나 저는 도저히 사랑하는데 문제가 많아요. 아프기만 해요. 이런 것들을 측정하는 데 있어서 국제적인 문진표가 있습니다. 전반부에 보여드리는 것은 영어 원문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정신과 의사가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논문을 쓰거나 연구를 할 때 대부분의 이 FSFI라는 것을 가지고 논문을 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한번 체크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 또한 통증이나 건조증, 욕구부재 이런 것들에 대한 것도 질환이거든요. 그래서 맨 처음에 사소하게 느껴질 때 치료받으시는 것이 훨씬 치유가 빠릅니다. 사람들은 사랑이라는 것이 어떤 인간의 기본 권리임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소외되고 있거든요. 이 전반적인 문항은 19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점수가 높을수록 좋은 것입니다. 그리고 아래로 내려갈수록 나쁜 것이에요. 그래서 이거 전반적인 스코어를 다 더해서 26점 이상이면 아, 괜찮아. 각기 문항에서 30점 이상이면 괜찮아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19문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 4주 동안의 어떤 desire, 욕망 같은 것을 느끼십니까? 5. 거의 항상. 4. 대부분의 시간. 3. 때때로. 2. 드물게 몇 번. 1. 거의 전혀. 두 번째, 지난 4주 동안 성적인 어떤 욕망, desire에 대해서 관심이 어떻습니까? 매우 높음 5번, 4. 높음, 3. 보통, 2. 낮음, 1. 매우 낮거나 전혀 없음. 문항 3. 사랑의 행위를 할 때 불이 켜지는 느낌을 받습니까? 이것을 영어로 arousal이라고 합니다. 활동이 거의 없는 게 제로이고요. 거의 항상이 5번입니다. 4. 대부분의 시간, 3. 때때로, 2. 몇 번, 1. 거의 전혀 없음. 지난 4주 동안 그 arousal, 불을 켜는 거에 대한 평가를 해보십시오. 매우 높음 5, 높음 4, 보통 3, 낮음 2, 활동 자체가 전혀 없는 게 0번입니다. 5번, 사랑을 나누는 동안에 있어서 확실하게 자신감이 있습니까? 매우 높은 신뢰도 5번, 4. 높은 신뢰, 3. 보통 신뢰, 낮은 신뢰. 자신감이 없는 거죠. 1. 전혀 자신감이 없어요. 그리고 0은 활동이 거의 없습니다. 흥분되는 거에 대해서 본인이 만족한 것. 대부분의 시간 만족했다가 5번, 4번. 그리고 3번은 때때로, 2번 몇 번, 1 거의 없음, 0 활동 자체가 없어요. 그리고 7번째 문항은 그러니까 윤활제를 바르십니까? 건조증이 있는 것을 측정하는 것입니다. 거의 항상이 4, 5, 그러니까 건조증이 없는 것, 충분히 어떤 분비물이 나왔냐를 물어보는 것이에요. 3 때때로, 2 몇 번, 1 거의 없음, 전혀, 0 활동 자체가 없는 것이죠. 8번 지난 4주간 사랑을 나눌 때 분비물이 적어서 좀 불편하지 않았느냐, 얼마나 어려웠냐는 것이죠. 이게 이제 분비물, 질건조증 딱 생각하시면 여러분이 식사를 하실 때 입에 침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지난 4주간 사랑을 나눌 때 분비물이 없어서 얼마나 불편했는가를 물어보는 건데요. 5번은 불편함이 없었답니다. 4번 약간 불편했죠. 3번 어려웠다. 2번 매우 어려웠다. 그리고 1번 너무 어려워서 불가능했다는 것이고, 제로는 그런 사랑을 나누는 행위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제로는 어려우니까 없었고요. 관심도 없었고 욕구도 없었다는 아주 포괄적인 의미 아닐까요? 9번 지난 4주간 동안에 사랑을 나누는 과정 중에 있어서 윤활제가 충분히 유지됐습니까? 언제나 5번, 대부분 4번 most times, 3 sometimes 때로는, 2 아주 드물게, 1 전혀, 그리고 제로는 어떤 사랑 행위가 없었다입니다. 10번 지난 4주간 동안에 사랑의 행위를 하는 중에 분비물을 유지하는데 어려움이 있었습니까? 어려움이 없었다가 5번, 4 slightly하게 약간 어려움이 있었다. 3번 어려웠다. 2번 매우 어려웠다. 1번 굉장히 어려웠고 불가능했었다. 제로는 어떤 사랑의 행위가 없었다. 11번 지난 4주 동안에 산의 정상 오르가즘에 오르는데 종종 올랐었는가? 5번 언제나, 4번 대부분, 3번 sometimes 때로는, 2번 아주 드물게, 1번 거의 올라갈 수가 없었다. 제로는 사랑행위가 없었다 입니다. 12번 지난 4주 동안에 당신은 산의 정상 오르가즘에 도달하는데 어려움이 있었습니까? 5번 전혀 없었다. 4번 약간 어려웠다. 3번 어려웠다. 2번 매우 어려웠다. 1번 아주 어려웠고 불가능했고, 0번 사랑행위가 없었다. 13번 당신은 지난 4주간 동안에 사랑의 행위를 하는 중에 오르가즘의 능력에 대해서 만족을 했나? 5번 매우 만족했다. 4번 moderate 중등도로 만족했고, 3번 만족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2번 불만족스러웠다. 1번 매우 불만족스러웠다. 0번 그런 것이 없었다. 액티비티가 없었다. 14번 당신은 당신의 파트너와 감정적인 아주 밀접함을 느끼고 있는가? 5번 매우 만족한다. 4번 중등도로 만족. 3번 만족하는지 만족 못하는지 so so.
2번 불만족합니다. 1번 매우 불만족합니다. 0번 사랑행위가 없었다. 15번 지난 4주 동안에 당신의 파트너와 관계에 있어서 만족을 했습니까? 5번 매우 만족, 4번 중등도로 만족, 3번 만족하는지 안 하는지, 2번 중등도로 불만족, 1번 매우 불만족합니다. 16번 4주간 동안에 성생활에 만족을 합니까? 매우 만족 5번, 4번 중등도로 만족, 3번 만족 불만족, 2번 중등도로 불만족, 1번 매우 불만족. 17번 삽입 후에 통증과 불편함을 종종 느낍니까? 언제나 느껴본 적이 없다. 5번. 4번 드물게 느꼈다. 3번 때로는, 2번 대부분, 1번 언제나, 제로는 삽입 자체를 시도하지 않았다 입니다. 18번 4주간 동안에 삽입이나 이런 사랑의 행위 중에 얼마나 통증을 경험했습니까? 사랑을 나누고 나서 후에 통증을 경험했습니까? 5번 그런 적이 없다. 4번 드물게 경험했다. 3번 때로는, 2번 대부분, 1번 대부분 언제나, 제로는 어떤 것도 시도하지 않았다입니다. 19번 지난 4주간 동안에 그런 사랑의 행위 중에 불편함과 통증이 강도가 어느 정도인가, 그게 불편한 게 얼마나 불편한지. 5번 전혀 불편하지 않았다. 4번 낮게 좀 불편했다. 3번 중등도로 불편하고, 2번은 하이 매우 불편하고, 1번 very high 아주 불편했다. 제로 시도하지 않았다입니다. 그래서 여성의 성기능 장애를 진단하는 데 있어서 19개의 도메인으로 스코어를 매긴 다음에 이것을 판독하는 것이죠. 내가 어떤 사랑을 하는데 문제점이 있는지, 건조증이 있는지, 통증은 있는지, 불을 켤 수 있는지, 욕구는 있는지, 정상에는 오를 수 있는지를 구분해서 측정하는 지수입니다. 정신과 의사가 만들었고 이것은 국제적인 문진표입니다. 그래서 본인 스스로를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 앞쪽에 나와 있는 건 영어 원문이고요. 뒤쪽에 나와 있는